존나 무겁네. 왔다고! 빨리빨리 안 해 이 새끼야! 어디서 농땡이를 피워! 아이씨 반장님, 제가 무슨 노예입니까? 그만 좀 하십시오 좀! 어허, 이 새끼가 문과라서 그런지 근성도 없고 힘도 없고 아주 한심하구만. 아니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그게 제가 문과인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저기 이과 나온 알바생은 저지랄하고 있어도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제가 문과라고 더 괴롭히는 거죠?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 문과를 싫어하십니까? 내가 문과를 증오하게 된 데는 아주 깊은 사연이 있다. 문과와 부딪혀 죽을 뻔하셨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문과를 증오하기 시작했지. 개미친놈이네 이거. 아무튼 알았으면 빨리 다시 일해라 문과! 바빠 죽겠는데 누가 전화를 하는 거야? 여보쇼? 아니 뭐가 어쩌고 어째? 사다리차가 고장나? 그럼 저 많은 가구들을 다 어느 세월에 3층으로 올리라고? 내일 오후나 돼서야 수리가 다 끝난다고? 그럼 오늘 이사는 어쩌라고? 어? 아, 이사 어떡하라고! 고객님한테 사다리차가 고장났으니 내일 옮겨드릴게요 이럴까? 이 새끼야! 어떻게든 해야 될 거 아니야! 잠시만요. 이 문제는 문과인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인문학적 감성으로 고객님을 설득하면 이사를 내일로 미룰 수 있을 겁니다. 오로지 문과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응? 뭔 헛소리야! 자, 그럼 다녀옵니다. 문과의 위험 똑똑히 지켜보십시오. 지랄 말고 뒤지기 싫으면 오늘 안으로 다 옮기래요. 기대도 안 했어 이 새끼야!
전사들이여, 지구를 수호하라. 짤툰 대난투 사전 예약 중.
드디어 저희가 나설 때가 됐군요.
뭐? 진정 너희가 나서주겠다는 말이냐? 우리 이삿짐 센터의 이과생들 배트와 매트!
저희 둘이 힘을 합쳐서 사다리차를 대신할 만한 장치를 만들어보죠.
좋다! 너희 갓 이과생들이 나서준다면 이 정도 문제는 식은 죽 먹기지! 반장님, 문과는 그렇게 싫어하시면서 이과는 또 왜 그렇게 좋아하세요? 반장님도 이과세요? 아니, 그냥 축구선수 이과인 팬인데. 이 씨바사키가 진짜! 뭐? 씨바새끼? 뒤졌다 씨바! 아니, 축구선수 시바사키도 진짜 잘한다고요. 아, 씨바!
반장님, 사다리차를 대신할 장치 완성했습니다.
소개하죠. 수학과 기계공학의 집합체 파워 이사머신 마크 1입니다. 오! 딱 봐도 그럴싸해요. 자, 그럼 TV부터 시작하죠. 눈 깜짝할 새에 3층으로 배달될 테니 반장님과 문과생은 3층에서 기다리세요. 오케이! 준비됐지, 패트?
물론이지, 매트. 자, 간다!
자, 간다!
으아!